안녕하세요. 색종이로 쉽고 예쁜 꽃 그리고 화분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꽃부터 만들게요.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색종이 돌려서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이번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색종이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아래쪽에 두 개의 비스듬한 선을 따라 양쪽 색종이 동시에 접어내립니다. 위에 솟은 색종이도 그대로 눌러내리면 사각 주머니 모양으로 접히게 돼요. 색종이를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줄게요. 위쪽이 이렇게 색종이가 벌어지는 쪽이에요. 가운데 선을 따라 오른쪽 색종이를 왼쪽으로 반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 반쪽을 위쪽에만 그려줄게요. 그리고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줍니다. 그리고 색종이 완전히 펼쳐주세요. 색종이를 동그랗게 오려서 뒤쪽에 풀칠한 후 꽃 가운데 붙여줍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색종이 접어줄게요. 접은 선을 따라 한 번씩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꽃잎 가운데 쪽에 보이는 선을 따라서 한 번씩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한번 접었다 펼쳐주세요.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한번 꾹 눌러주고 원래 모양대로 접어줍니다. 그러면 완성이에요. 줄기 만들어 볼게요. 초록색이 뒤로 가게 놓아준 후 하얀색이 조금 보이도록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방금 접었던 걸 펼친 후 아래쪽에 풀칠해주고 원래대로 접어서 붙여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아래쪽 부분을 조금만 접어줍니다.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말아 올려주면서 접어줄게요. 조금 남겨두었을 때 꼼꼼히 풀칠하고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접어서 붙여줍니다. 그러면 줄기 완성이에요. 줄기 위쪽에 풀칠하고 꽃 가운데 붙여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색종이로 예쁘게 꾸며주면 완성입니다. 화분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다시 뒤집어주세요. 위쪽에 가장자리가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줄게요. 이때 색종이 살짝 들어서 뒤쪽에 접혔던 색종이 앞으로 빼내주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이 접혀진 색종이의 모서리부터 아래쪽까지 비스듬한 선이 나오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방금 접었던 크기와 비슷한 모양이 되도록 비스듬히 접어줍니다. 뒤집어주면 화분 완성이에요. 만들어 두었던 꽃 아래쪽에 풀칠해서 화분 뒤쪽에 붙여주면 예쁜 꽃 화분 완성입니다.